자, 방정식의 해를 구하시오. 자, 근데 루트에 제곱이 들어가 있네? 그럼 얘를 루트를 제곱이랑 벗겨주면서 절대값을 씌우면서 나올 수 있는 거지. 얘가 x제곱 더하기 절대값 x 더하기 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절대값이 일과 영에서 부호가 바뀌는 거니까, 자, 첫 번째 x가 일보다 클 때 그러면 다 양수로 나오는 거지. 그래서 x제곱 빼기 이가 영이 되는 거야. 그럼 x는 몇? 뿔마 루트 이가 되는데 x는 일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x가 루트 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었던 거야. 자, 두 번째 x가 영과 일 사이일 때 그러면 x 빼기 일은 얘는 음수가 되니까 부호가 반대로 나오는 거야. 그 다음 절대값 x는 그대로 나오는 거지. 그래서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빼기 사가 되는 거야. 그럼 얘는 근의 공식을 써보면 x는 마이너스 일 뿔마 루트 오가 되는데 얘는 영과 일 사이에 있는 수는 없지. 빼기가 돼도 안 되고 플러스 루트 오를 해보면 얘는 이가 넘어가는 수잖아. 그럼 얘는 일보다는 큰 거야. 그래서 여기서는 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자, 세 번째 x가 영보다 작을 때를 가보자. 그러면 전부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면 되는 거야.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그래서 x제곱 빼기 사가 영이 되는 거야. 그러면 x제곱이 사니까 x는 뿔마 이인데 여기서 음수니까 x는 자연스럽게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지. 따라서 해는 x는 루트 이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야.